오늘 본문 속에 계속 이어지는 일들은 아합의 자녀 70명 사마리아에 있었습니다. 70명이나 되는 이 아들들이 다 하루아침에 이렇게 죽임을 당하였는데 편지를 보내서 이 일을 하였습니다. 예후가 요람과 아하시야 그리고 이세벨 이렇게 가장 위에 있는 왕과 왕비를 죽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마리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이제는 편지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갑니다. 10장 1절에 보니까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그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라고 할 때 예후는 참으로 교묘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편지를 써서 그의 어떤 그 왕이기 때문에 왕은 더 이상 직접 나서지 않아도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제 편지로 그것을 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에 있는 귀족들, 그러니까 장로들과 아합의 그 70명 되는 아들들을 가르쳤던 사람들, 선생들이죠. 그 선생들이 아무래도 권위 있는 사람들이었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이렇게 존경받았던 사람들이고 학식이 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에게 너희에게 이르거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쓰는 거냐면 이 왕이 죽었으니, 왕비도 죽었으니 다음에는 그들 중에, 그 아들들 중에 왕위에 한 사람이 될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미로 3절에 계속 이야기합니다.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떠본 거죠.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왕도 죽고 왕비도 죽고 이제 아들들만 남았는데 그들 중에서 한 사람 세워서 나와 싸우자라고 이렇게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어떤 반응이었습니까? 4절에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했습니다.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에게 맞섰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거든요. 여지껏 아합에게 이세벨에게 맞서서 이렇게 제대로 항거했던 사람들이 없었는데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예후는 또 왕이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리고 하기 때문에 도저히 이 사람은 막을 수 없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두 왕이 그를 당하지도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이것이 실제죠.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이 예후에게 맞섰다가 죽임을 당하지 차라리 그냥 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이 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잘못했다가는 교육을 하고 있는 자기들도 그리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람들도 그리고 왕궁을 책임졌던 사람들도 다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있지만 이스라엘은 사마리아 아주 아주 근방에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출퇴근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왕궁을 책임지는 자도 그리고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도 그러니까 사마리아도 관리하고 이스라엘도 관리하고 다 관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왕궁에서 그러니까 사마리아 안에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관리를 해줬던 겁니다. 그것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는 왕궁을 책임지는 자도 있었죠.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왕궁을 책임지는 자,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가 함께 또 붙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지역을 총괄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붙은 겁니다. 아, 이제 우리가 하나가 돼서 이제 예후에게 그냥 복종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죽겠다. 우리까지도 죽음을 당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불안감이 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두려움이. 그래서 그 두려움은 정말 현실이 됐는데 편지를 다시 썼습니다. 예후가 편지를 다시 썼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와라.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두 번째 편지로 그들을 회유하는데 어떻게 회유했냐면 그 아들들을 내일 이맘때까지 죽여가지고 머리를 다 가져와라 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참수형이잖아요. 참수형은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 배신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배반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왕의 아들들이 지금 배신했다. 그럼 지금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럼 사실은 그거는 맞는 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맞는 말이지만 사람들 편에서는 그게 맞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왕의 아들들이 왜 배신을 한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 볼 때는 다 배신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등졌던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오늘 사실 배신은 자기가 해놓고 예후가 한 거잖아요. 왕에게 항거해서 왕에게 됐으니까. 그런데 반대로 지금 역적을 만들어놔요. 반대편을. 그렇죠? 그래서 공개적으로 그것도 성문에 아합의 아들들 70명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는 7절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어라. 아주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도 아니고 70명의 아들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가져가지고 이제 쌓아라. 양쪽으로 쌓아. 너무 너무 많으니까 양쪽으로 쌓아라 라고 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그 일을 해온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70명을 한 사람이 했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붙잡아서 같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일에 백성들이 다 동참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 의롭다라고 지금 한 거예요. 사실은 배반자의 편에 선 거잖아요. 예후 편에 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도와줬으니 너희의 죄에 대해서 죽인 것은 사실이잖아요. 사람들을 더군다나 왕의 아들들을 이렇게 무참하게 정말 이거 말이 안 되는 그런 처참한 일들을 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양심의 가책이 생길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해야 돼? 참 심하다. 그 사람 어떻게 직접 하지 왜 이걸 우리한테 시키냐? 참 곤란한 일은 우리한테 시키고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앞으로 무서워 죽겠네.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들을 향하여서 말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한 행동은 의로운 행동이다. 그러니까 죄책감 가운데 있을 것이고 불안함 가운데 있었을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의롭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병 주고 약 주고 이렇게 한 것처럼 <laughs> 지금 교묘하게 예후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참 영리합니다. 상당히 영리하게 일을 한 것 보면 그는 참 특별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던 이유가 있는 것이 참 어찌 보면 세상 말로 말하면 잔머리를 잘 쓰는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도 아주 한편으로는 그죠? 이 결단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추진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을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자기가 왕이 되고 왕이 된 다음에 신하들이 다 자기 편이 되니까 이제는 뭐 무서울 게 없는 거죠. 신하들이 자기 편을 들었으니까 왕을 섬겼던 신하들이 자기 편이 됐으니까 무서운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 이제 그 일들을 계속 뭐 뒤로 미룰 것 없이 계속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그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0절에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그가 핑계 아닌 핑계를 대는 것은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을 지금 이루고 계시다라고 그는 이 모든 그 죄책감, 뭐 백성들도 가지고 있겠지만 자기도 그럴 거 아니에요. 편지 써가지고 이런 일을 했으니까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원해서 하는 거다. 지금 나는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말아라. 이것의 시작은 하나님이 이 일을 계획하셨기 때문이다. 예언대로 내가 지금 이 일이 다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더불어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귀족들, 신뢰받는 자들, 제사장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 편에 섰던 중요한 사람들을요 다 죽인 겁니다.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지나치게 자신의 왕위를 보존하려고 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독재자들이 서면 숙청하잖아요. 자기한테 뭐 조금만 잘못해도 다 가차 없습니다. 다 자릅니다. 아니면 뭐 감옥에 보내든지 죽이든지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 방법으로 지금 예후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권위를 세워야 되니까, 자리를 굳건하게 세워야 되니까 반대를 할 만한 사람들을 이제 지금 다 죽이고 있습니다. 아주 철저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무서운 사람도 쓰고 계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세상에 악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지금 쓰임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믿는 겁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오랜 세월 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피폐하게 했습니다. 백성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습니다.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금 지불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하나님이 지금 예후를 통하여서 하고 계십니다. 이 일은 그 예후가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집니다.
아멘.
특별히 세상을 향하여서 권력자들이 무소부지의 어떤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휘두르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다 이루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있어서 때로는 악한 것들이, 악한 권세자들이 오래 머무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 반드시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의 뜻은 악한 사람들, 하나님을 등진 사람들, 죄를 짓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그것을 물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뜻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하여서도 여전히 오랜 시간을 기다리시는 것은 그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 볼 때는 하나님 참 그런 거는 빨리빨리 해결하시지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하게 하시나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또한 반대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향력을 많이 미치는 사람, 특별히 악한 영향을 미치는 사람, 그렇게 잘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속히 심판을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도 또한 내가 돌아오기를 원하는 나의 형상을 닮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놓치지 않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고통스러운 일인데 하나님도 무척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예. 그렇죠. 기다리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이거는 끝도 없는 것 같고 언제까지 그래야 되나 라고 하는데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 참 인내하고 기다리시고 그 고통 중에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요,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신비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훌륭한 성품을 가진 사람의 가족이나 어떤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이요, 그 환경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셨나요? 진짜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냥 만들어진 성품이에요. 만들어지는 성품. 그 사람이 환경이 어떨 것 같아요? 아빠, 엄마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좋은 사람이 나왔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한쪽이 너무 안 좋거나 막 이래가지고 좋은 성품이 나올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다 달라요. <laughs> 어진 사람 속에서 어진 사람이 나오기도 하고요. 악한 사람 속에서 어진 사람이 나오기도 해요. 그거는 어쩌면 도 좋고 밭도 좋고 그래서 좋은 성품을 가지고 나오죠. 그러나 악한 사람, 뭐 선한 사람 사이에서도요, 정말 좋은 사람이 나오거든요. 예. 그거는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성품이. 환경 속에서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쩌면 우리의 성품도 하나님 앞에서요, 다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성품으로, 좋은 인격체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환경이. 그러면 사실은 내 마음대로 하는 환경 속에서 자라는 사람이 좋은 성품을 갖는 게 아니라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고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이것도 안 되는구나, 참 좌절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사실은 좋은 성품을 갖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요, 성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듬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실패를 많이 경험할수록 좋은 성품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반면, 그러나 그것이 신앙 안에 있을 때 그게 되는 거죠. 신앙 안에 안 되면요, 좌절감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보통 그 안 좋은 환경 속에 있는 사람은요, 좌절감으로 가지면요, 세상을 포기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폐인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실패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만들어서 다듬으시면 상당히 좋은 보배가 되거든요. 예? 그런데 그것을 믿음으로 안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 폐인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냥 될 대로 돼야. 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리고 그냥 낙심하면서 뭔가에 중독이 돼서 살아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붙잡히면 똑같은 환경인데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정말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이 돼요. 네. 같은 환경에서 같이 자라요. 그런데도요, 어떻게 다듬어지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다룰 때, 하나님 속에 들어가서 다루어짐을 받고 살 때 성품이 그 좋은 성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되느냐, 사실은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그것이 좋은 성품으로 변화되는 지름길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 낙방하고 낙심하고 폐인이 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이 우리를 환경 가운데 다루실 때 우리의 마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삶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